신천역이야. 그지? 아, 다 왔어?
얼른 와 얼른.
아, 알았어.
오랜만입니다.
왜 늦었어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늦었어, 사람이?
어? 아 늦잠을 자가지고 제가.
조금 조금 졸려
형, 오늘 일찍
어.
조금.
아 좀 피곤해가지고 아, 잠을 잘 못 잤어 나를.
했잖아. 자리 뭐? 아, 기차가 왔어.
똥거리 시간 없. 열심히 사람이 하고자 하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전 여자친구 다시 만날 수도 있는.
좋아했습니다. 눈치 마라 좀 사람. 눈치.
아무튼 상윤이는 안 왔죠. 왜 왜 안 왔어?
내가 돈이 딸리고
당연히 이제 이제
생긴 것도 달리는
어 머리도 좀
인생을 한번 바꿔보겠다고 시험을 하나 보러 갔는데 뭐 예상한 대로 지금
자수상 성과를 바랬지만
어
그 처가 안 처가 별로여서요 처가 어 내조를 똑바로 안 하는
지금 고전 중. 이거 썼어? 이거 쓸 거야?
그래서
써야지 써야지.
아 그래?
은지잖아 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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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지야 너 소주 한잔 하자
응. 아마 예 은지 씨한테 허심탄회하게 신년인데 연초 연초에
어 어, 어, 연주해. 심정이 어때?
심정 착잡합니다. 예, 아, 예.
뭐가 착잡해?
예.
길도현의 이름이 성과 이름이 바뀌어서 그지?
아 예.
응.
못 못 갈 뻔.
창씨 개명했죠 창씨 개명.
어 잠시 어
갑자기 직원분이 <laughs> 한 명 못 가면 다 안 가냐 아니면 두 명 가냐 이렇게 하셔가지고 예. 잠깐 식은땀을 살짝 흘렸다.
그리고 우리 의리를 지켰잖아. 안 간다 그랬잖아.
그지 그지 가는 건데 했지.
어, 어, 어.
안 간다 그랬잖아.
그랬지. 씨발 새끼들 이거.
가야지 뒤에서.
아 그래 아 그랬지. 아 내가 정신머리가 없어가지고 형구 집에 일찍 들어와라.
의리를 지키지 의리를.
부모님 부모님 걱정하신다.
배은망덕한 놈아.
그러니까
어 나이가 몇 갠데.
씹새끼.
어?
남의 여자친구 탐하지 마라. 그거 아니야?
귀여워.
왜?
뭘?
몇 분 비행기 시간까지 몇 분 남았어?
내 거, 내 거. 내 거 아니야. 어, 개 뜨거워, 좋다.
나 이거 아씨.
맛있네. 왜?
어?
표정이 이렇게 밖에 아마추어야?
아씨.
급해 좀?
짜증이 난대, 짜증이.
그 중국
뭐 괜히 먹었다. 찐덕찐덕거려 소리.
患有传染性疾病的出入境人员发热，请及时联系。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정기현?
갈피, 갈피를 못 잡는 문지원. <laughs> 문지원. 갈피를 못 잡고 있죠. 우린 뚫었습니다. 해냈습니다, 우리는.
기지를 발휘해서 밀어붙여야 되는데.
힘으로. <laughs> 능력이 돼야지, 능력이 남자가.
아, 아, 전 좋았어요.
산둥항공 어땠어요?
옆에 두 명 중국분들 친절하시고 조용히.
뭐 뭐가 난다고 뭐가?
Talking about 좀 했어?
어?
아
냄, 냄새가 난다 그러지 않았어?
아니야, 아니야.
냄새나요?
냄새, 안- 냄새 안 나, 안 나.
깔끔해.
중매 난다 그러지 않았어? 중매?
안 나, 안 나, 안 나.
아니야?
그날 배 아프다 화장실 갔고 버려야지 깔끔하게.
걔는 때와 장소를 가리지 못하고 항상 이렇게
<laughs> 가리지 못해. 아, 이번 여행의 제 스스로 목표는 공안한테 안 잡히기.
남이 걸리면 상관없잖아.
어, 그렇지.
어, 우리는 좀, 어, 어, 길 이제 지두 막 이래야 돼.
길 뭐야.
홍성민도 잘 보는데.
홍성준 좋아하지.
형 그 한마디 그 오랜만이야.
어.
우리는 그 최근에
오랜만이에요.
여기 영통했어 우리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자친구 여자친구 봤어?
新年快乐. 너 보여줬잖아.
어때?
좀 과분 과분하던데요, 형.
어울려? 형한테 형한테 과하고
결혼해야겠던데.
오.
이거는 뭐 여기 좋은데?
야 좋은데?
준수한데? 괜찮네. 아늑하다.
쉬엄쉬엄해 쉬엄쉬엄.
숙소가 좋아요. 숙소 숙소 좋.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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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리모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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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석하고 있어.
그래서
야,
저녁이 그래서 아, 좀, 좀 추워서
어.
머리 좀 감을게. 아, 못 참겠다.
머리 왜 감는데?
그러니까 우리 아 누가
아, 못 참겠어.
머리 감도 찍어도 돼? 벗겨 벗겨.
지워. 지워.
좀 더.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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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지워. 한번 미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시원.
어 왜?
끈 풀렸는데?
어 어, 어.
어, 내가 끈 묶어줄게.
그래 그래.
지워.
야 신발끈도 묶어주고 확실히 한림대 중학과는
자, 자상.
어딨어 어딨어?
다르다.
자상하지, 좀.
천안이야 천안?
어.
사람.
천안이 반한 남자?
썸녀의 고백.
귀여워.
알았어 알았어. 천안이 반한 남자.
천안문 얘기입니다.
아 저기다 갔다 왔잖아.
천안문 갔다 왔죠.
어땠어 느낌이?
천안문에 있는 마오쩌둥 사진이 6톤인 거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어.
그리고 그때 썸녀랑 하자. 아니야? 아니야.
이 이마에 아 이거 노엄창 얼굴인데 <laughs> 말이 안 돼가지고 <laughs> 아무리 봐도 이게 새소리는 뭐야?
뭐 봐, 뭐 봐.
자, 여기 뭐 났네 코에.
버드송 버드송.
아 이거 이마에 홈이 왜 있냐고 그림자 져 있잖아 이마 중간에 맞박 중간에 딱
많이 안 나는데?
그 성적 나오고 핸드폰으로 머리 찍은 거 아니야?
딱밤 맞게 했나?
에이.
자해를 했나?
어. 아, 여기 아니다.
폭풍이 휘몰아쳤지 폭풍이.
아 설명할
왜 근데 이게 이거 뭐 짠 것도 아닌데 이게
우리가 우리가 뭐 그지 새끼인 줄 알았네. 아 진짜 내가 보기에는 아 그 선물 이걸 들고 왔다.
어
아, 선물 받았어 우리?
어. 뭔데 이게 근데?
아 뭔데 이거?
아이스크림 같은데?
어? 어? 푸딩? 야 그걸
지원아 그 손으로 그거를
숟가락 있잖아 뒤에. 뒤에 뒤에 예.
아 있었어?
아 있네.
훔쳐먹었냐고 지랄하는 거 아니겠지?
계산하라는 거 아니야?
우리 먹어. 맛있네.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 Country road, take me home to the place I belong to Old Trafford, See United, <laughs> take me home, Country road.
웨스트 버지니아야. 에헤이. 토트넘, 토트넘 홋스퍼.
200원짜리 200원. 나쁘지 않은데?
맥주 안주, 맥주 안주.
뭐야, 시키려 했지, 아까 이거?
어?
아까 이거를 세 개 시키려 했지?
근데 또 먹다 보면 어떻게 되지?
야, 여기, 여기는 가볍게.
여기까지 와서
여기 가볍게. 야, 짤이 뭐라고?
干杯.
반반.
안, 안 봐.
干杯. 간, 야, 내가 干杯라 했는데 왜 너희가 알아서 해석하는 거야?
그게 뭐랬는데?
干杯 했는데 둘 다 干吧. 이게 무슨.
谢谢. 창렬인데?
후에 찌란
Red, red sauce.
홍더
쓰나? 뭐 없어, 저기.
听不懂.
너?
홍보동
김. 야, red, red. This, this color.
홍더 소스 소스. 어.
Wow.
소화를 좀 시키면
아 뭐 좀 안주 남겨도 돼.
그냥 안주, 안주 남겨도 돼? 술은 안 되는데? 뭔 논리야, 씨발?
내려서 끊어. 개새끼 이거. 얘 지금 민낯을. 야 근데 이거 먹어야겠냐? 야 여기 무슨 오감자랑 여기 꼬북칩이랑 뭐 다 한국에 있는 거야.
야, 그런 거 먹지 마. 야, 쪼리퐁 그냥 쪼리퐁 그대로다.
야 조리퐁
번역 가능.
이거 뭐 번역할 수가, 없- 아, 번역할 수가 없구나.
이거야 그래 그래 조리퐁 어떻게 번역해?
야, 과지 없냐, 과지?
야 과자 옛날에 많이 먹었지 우리.
야, 닭발 이런 거 먹어요, 닭발.
야 닭발 와 씨, 그냥 중국.
닭발. 야, 이런 걸 좀 먹어야지 왔으면, 어?
아 그래? 야야 야 뭐야 이거? 번데기도 있어.
안 돼. 펀딩 못 먹어.
야, 근데 강원은 왜 쳐잡은 거야? 야, 번데기 먹어 강원은 왜 쳐잡은 거야?
이만큼 중에서
이거 다 먹게?
다 먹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씨.
다 먹어 좋아.
가위바위보.
아이고 아이고.
우걱우걱 씨발, 우걱우걱. 턱, 턱이 아파?
왜 씹어, 그 미친놈아, 녹여.
시원 남자가 피부 아니 티가 무슨 야 이게 1.7배 되겠다.
안 돼, 안 돼. 나 이해했어. 야, 뭐야, 이게.
우리가 생각한 거야.
맥인 거 같은데?
지금 한 영하 3도 정도 되고 되는.
다 그냥 한 입씩 먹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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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그다 먹으라고?
어우, 달아, 씨. 안 먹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눈을 마주치고 말해봐. 다 먹으라고?
어, 어떻게 보면. 남기는 거 안 된다며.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게임이 아니라.
난 한 입씩, 난 한 입씩 먹을 줄 알았어.
아우, 추워.
뭐, 진 사람이 한 입씩 먹자. 30초 한 번씩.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짜 애미, 진짜. 지금 먹으면 바로 하는 거지?
근데 꽝 먹어야 돼?
어.
어, 꽝 먹어야 된다. 30초 뒤에 먹어야지, 이러고. 세?
밀이야, 밀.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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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할래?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미리 할 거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안 먹었네. 미리, 미리 할 거야?
아.
예, 가위바위보.
어.
보. 가위바위보. 보, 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머리 안 아파?
아파, 안 아프냐, 개새끼야, 너는. 안 아프겠, 안 아프겠냐?
남자답게 먹어야지.
잘 먹는다.
잘 먹네.
확실히 잘 먹는다, 확실히. 정작.
하나, 둘, 셋.
그냥 웃어, 웃어.
궁금하긴 하다. 근데 우리 불가사리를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네. Starfish랑 전갈, 뭐.
이것저것 불가사리 그 기어코 처먹겠다 그래가지고 어, 지금 따라
아, 네?
누가, 누가.
따라하고 있어.
소개를 시켜준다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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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찍어, 여기 찍어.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어디야? 在哪在哪.
오!
오!
와.
와. Thank you, thank you.
멋있어 보여, 멋있어.
오. 非常好. 어, 拜拜.
봐봐. 똥인데요?
可爱. 아, 냄새는 나쁘지 않아.
非常好吃吗?
그냥 还行，它里头扒开，里头有花。 빠개서 먹으래.
빠그야.
빠개서 먹으래.
아.
扒开吃。
아.
진짜 빠개가 빠개인가?
그러네. 빠개
음, 이- 이렇게 안에 까서 먹는 거구나. 뭐, 먹여줘. 날 먹여줘봐.
여자친구가 퍽이나 좋아하겠다, 보면.
이상해요. <laughs> 와서 첫 실패.
나쁘지 않은데?
어.
음.
먹을만해.
아,
음.
생선 먹는 것 같다, 진짜 생선.
게, 게 내장 맛이야.
음, 그런 맛.
No! No! 非常非常好吃吗?
非常.
근데 네 진짜.
아니, 진짜 깔끔하게 쓱 보고 사진 하나 찍고 가자.
아 그래 진짜.
어, 야, 너무 먼데, 근데?
그래 남자답게.
아니, 끝, 끝까지 하지 말고.
근데 뛰어갈까?
예, 사진으로 뵙겠습니다.
뛰어가, 뛰어가, 시, 어, 뛰어. 여기까지.
청춘 드라마야?
아, 들어가.
야 우리는 포기하지 마.
알겠어!
우리는 언제나 증명해 왔으니까.
보여줘. 가!
가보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화이팅. 아.
지워. 못 뺏기 좋아.
뭐, 무슨 일 있었어? 무슨 일?
아 없어 없어.
뭐 있어?
아, 없어 아무 일 없지. 따고 바쁘단 사랑 사랑보단
아 이거 영
방이 따뜻하죠?
좋네요.
음, 따뜻한 물에 씻고 어.
아우 진짜 기모찌.
노곤노곤하네 노곤노곤.
기모찌 이런 거 자르자. 중딩 같네.
다, 다, 다시 다시 다시.
개중딩 같다.
방이 좀 방이 따뜻하죠? 도현아가 기 뭐라고 기?
기모딱.
뭐야?
이거 하지 마. 개중딩 같아?
양구 같아 양구.
지워. 지역감정 조장하지 마.
그 양구의 첫사랑 있어 첫사랑?
한국에 첫사랑 없지.
잘 잤어요?
응.
음. 뭐해 뭐해?
지금 박박 하게 박박? 할 거야 박박?
10만 원 할게 10만 원 그냥 건물에.
어제 한 30분 더 잘 수 있었는데 어떤 어떤 벌레 같은 자식이 <laughs> 자꾸 얘기를 하자고 해가지고 그 얘기 좀 하다가 잤습니다.
진지하게.
뒷좌석에 이게 지금 핸드폰 하나를 습득을 해가지고 기사님을 데려왔는데 기사님이 주인을 찾아줘야 한다고 지금 예, 불철주야 열심히 지금 뛰고 계십니다.
아 주인 찾아주시라고. 예 이제 가셨어요. 아, 없어요 여기 없어.
정의감에 불타는 사나이.
예, 열심히.
가셨어요.
좋다. 좋다.
큐래 큐 큐.
어, 그래.
큐래.
어, 이쁜 누나한테 물어봤는데.
아, 나도 물어봤어.
어? 어디? 봐봐. 어디 이뻐?
야, 속도를 속도.
야, 너 눈 왜 이래? 왜? 어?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죠? <laughs> 아, 나 진짜 콘텐츠 괴물인가? 왜 이래 이거?
다크서클인가?
저 뺐어? 아닌데? 뭐야 이거? <laughs> 나 중지.
우리의 메인 스트리트로 가죠. 메인 스테이지.
Welcome to 상하이.
어, 메인 스테이지로 갑니다.
Where is my passport?
방송
잃어버렸어?
아, 있어 있어. 깜짝이야.
괜찮아, 괜찮아. 파이널 스테이지로 온다, 파이널 스테이지.
파이널.
쌌어 너 좀?
어, 깔끔하게 돼 있죠, 깔끔하게.
경기
거긴 저 거긴 좋은데요?
좌변이야, 좌변?
어, 좀, 나쁜, 어, 저쪽에는 그, 노, 노식, 노식.
푸세, 푸세.
푸세식 뒷간.
노간, 노간. 아, 하지 마, 하지 마. 잘라야겠다. 하지 마.
可自动充气。若充气不足，拉出救生衣上部的两。
웃어야지, 웃어야지. 써, 썰을 풀어, 썰을.
아, 맞아.
어떤 여자가 와서 욕하고 갔습니다.
뭐라고?
모르죠? 뭐, 뭐, 한 세, 세 차례.
했는데 마지막에 쌉이라고 하길래 저희 내려서 욕하려고요.
아니
왜냐면 인종차별 당했으니까 이건 진짜니까 실제 상황이니까 복수를 해야죠.
이게 이제
여기서 아무 말 못하면 한국인이 이제 위세가 추락하는 거기 때문에 한마디 하고 저희 후기 남기겠습니다.
아, 품격을 올려야 되니까.
중국
갑자기 센 척. 저희는 용서하기로 했습니다. 원래 용서 믿어. 저희가 뭐 쫄리고 이런 게
마음을, 어,
아니
아니라
그렇지, 그렇지.
아 그거
마음을 크게 크게 가져야지.
어, 예, 사나, 사나이가 배포가 커야 된다 생각해서
어.
마주치면 아니야 마주치면
어.
죽여버릴 거야?
빨리 어 꾸짖어야지
꾸짖듯이
갈.
어 꾸짖 갈 그렇지 갈
공자와의 그래? 꾸짖 가 이렇게 하려고?
해야지
아, 그래?
이거 쓰면 안 셀프 서비스로 가?
이왕 하는 거
빨라, 빨라. 빨라.
나쁘지 않네요.
뭐라고?
존나 빨라.
이게 저 비싸. 어, 전체 용가 아니었어?
아 알았어.
저 청불로 가.
아, 꽤 빠르네.
노딱부터 이러다 노딱.
저거 상하이 타워, 상하이 타워.
뻥치시네.
진짜 저기 세, 세계.
그래?